왜 여자들이 다 나이 많은 여자들 나와서 매칭이 다 안 되고 오히려 노잼이다, 약간 이런 여론들이 있었는데, 남피디님이 그런 얘기 듣고 막상 시청자들이 원하는 건 어린 여자를 내보내주길 바랬는데 남피디님이 거꾸로 그래? 그러면은 여자분들은 그대로 냅두고 아싸리 그냥 나이가 40대 중후반 이런 분들을 몰아 넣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형평성 있게, 그동안 형평성이 없다. 왜 여자분들 나이하고 남자분들 나이하고 여자분들 30대 후반 남자분들 30대 후반이면 어떻게 매칭이 되겠냐, 형평성이 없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번에 완전 여자분들은 일단은 다 너무 매력적이고 이쁜 분들만 모아놓은 다음에 남자분들 왕창 나이를 올려가지고 넣은 것 같아. 돌식인 줄 알았어. 아니 몇몇 분들은 돌식 느낌도 있고 막 그래요. 돌식 느낌도 있고. <laughs> 내가 보고 차별하고 나왔나 했다니까. 정말 진짜 남자 출연자분들이 다 너무 개성 강하시고 나이가 꽤 있는 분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 어떨지 참 궁금해요. 여태까지 전부 다 나는solo 여출들이 30대 중후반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좀 비슷한 남출들이 나오다 보니까 뭔가 남자분 의욕도 꺾이고 그래서 좀 노잼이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싸리 정말 남자분들 나이 많은 분들 내보내가지고 그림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구찌 오빠 개웃기다고요? 그러니까 이 구찌 오빠, 이분이 구찌 오빠입니다. 구찌 오빠. 구찌 오빠가 미스터 김이에요. 데프콘 형님이 지상렬 아니냐고, 지상렬 형님 아니냐고 할 정도로 지상렬 씨하고 뭔가 약간 살짝 느낌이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상렬 씨도 닮았고 명계남 씨, 서수남 씨 비슷한 연인들이 되게 많아요. 왜 구찌 오빠냐면은 벨트가 구찌야. 벨트가 구찌. 근데 구찌가 그 약간 옛날 오래된 구찌 있잖아요. <laughs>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런 머리 스타일 드물어. 머리가 완전 올백머리잖아요. 이분 되게 반전 매력이 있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이 책을 6권이나 집필했대요. 작가 같은 거 하시나봐. 아, 허성태 느낌 있다. 허성태 느낌도 있네 진짜로. 근데 저는 이분이 처음에 등장할 때 우산을 쓰고 등장하다 우산이 부러졌거든요. 약간 이분의 첫 느낌은 국회의원, 정치인, 국회의원 느낌이 좀 있어요. 국회의원. 아까 아니 무슨 그 지역구 국회의원이 나왔냐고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진짜 국회의원 느낌이 좀 있어요. 아무튼 닮은 꼴이 많은 분 같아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보여지는 외모는 진짜 무슨 킬러 같잖아요. <laughs> 보여지는 외모는 상당히 강인한 외모인데 말씀하시는 건 되게 지적이시고 부드러우시더라고. 이분 되게 반전 매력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분은 연애를 안 한 지 지금 10년 차래요. 10년 차. 이분하고 같이 방 쓰는 분이 인상 봐. 무서워. 두 분이 바다 건너 오신 그 보스랑 부하 직원 같아. 두 분이서 같은 방 써요, 여러분. 두 분이서. 한 명은 보스고 한 명은 그 행동대장 있잖아요. 아, 무섭게 생겼어. 데프콘 형님이 건달 아니니. 건달 아니니 한 게 너무 웃겨. 데프콘 형님이. 아무튼 이렇게 둘이서 같은 방 쓰는데 이분은 경찰서장, 이분은 그냥 형사과 뭐 팀장 같은 거 있잖아요. 뭔가 되게 경찰 느낌도 나고 경찰 공무원 형사 그런 느낌도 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기 미스터 김님은 지금 연애를 안 한 지 10년 됐고 책을 6권 썼고 독서가 취미래요. 26기 순자가 본인 스타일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까 미스터 나 이분은 연애를 안 한 지 8개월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말하기 무섭네. 제가 그동안 변호사분, 경찰분, 다양한 직업군 분들을 다 리뷰해봤는데 이분이 인상이 제일 무서워요. 말하기가 무섭네. 사진만 띄워놓고 하는데도.
아무튼 연애를 안 한 지 8개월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 솔직히 못 믿겠어요. 한 번 사귀면 결혼해야 될 것 같은데 미스터 나님하고는. 미스터 나님하고는 뭔가 한 번 사귀면은 결혼해야 될 것 같아. 도망 못 칠 것 같은데. 물론 미스터 나님이 다음 주 자기소개할 때 보기와는 다르게 엄청 부드럽고 막 섬세하고 그럴 수도 있죠. 처음에 입장할 때 임팩트가 완전 뭐 진짜 건달이야. 껌 씹으면서 등장한 사람 처음이에요. 여태까지 나는solo 4년 넘게 제가 봐왔는데 껌 씹으면서 등장한 사람 처음이야. 저는 내릴 때 껌 씹으면서 내려가지고 이제 뱉고 들어오겠거니 했는데 여자 출연자분들 인사할 때까지도 그냥 와서까지도 껌 씹으면서 입장하더라고. 약간 이분이 이분만의 좀 4차원적인 프레임이 있을 것 같아요. 틀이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의 직업은 제 생각에는 개인 사업 하지 않을까요? 뭔가 직장 다닐 것 같지는 않아. 직장 다닐 것 같지 않고, 그리고 뭐 형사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형사분들은 오히려 본인의 강한 인상을 좀 죽이려고 그러지 이렇게 대놓고 자기가 센 척하지 않거든요. 센 티를 안 내기 때문에 이분은 그냥 개인 사업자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 사업자. 제 생각에는 경찰 관련된 그런 공무원 쪽도 아닐 것 같아. 공무원분들 특유의 뭔가 좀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이분은 그런 것 같진 않아가지고 개인 사업자지 않을까. 아니 지금 여러분들 채팅 읽을 수도 없어. 불법 얘기밖에 안 나와. 너무 전부 다 무슨 흥신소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 아무튼 이분 직업 너무 궁금하네요. 이분 직업이 정말 궁금합니다. 26기 순자씨가 여기 미스터 나씨 보고 무섭다고 얘기했거든요. 무섭다고. 그리고 이분이 인터뷰할 때도 본인이 시비 걸린 적이 없대요. 그 사람들이 다 나한테 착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약간 이분 빌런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빌런 후보 중에 한 명입니다. 빌런 후보 중에 한 명. 아까 미스터 김님은 오늘 첫인상하고 다르게 활발하다. <laughs> 여기 두 분만 띄워놔도 무슨 느와르인데요, 여러분. 여기 두 분만 띄워놔도 느와르야, 느와르. 미스터 김님은 보기와 다르게 되게 섬세하고 매력적인 다정한 모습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분은 그런 유쾌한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미스터 나님은 욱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 감정적이고 뭐 그런 기복이 있는 스타일이 나와가지고 빌런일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는데 이번에 저는 여태까지 나는solo 여자 출연자분들 중에 이쁜 분들만 모아놓은 것 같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너무 이쁜 분들만 다 모아놓은 것 같아. 26기 순자도 그렇고 23기 순자도 그렇고 너무 진짜 이쁜 분들만 모아놔서 와, 이번에 남출들은 얼마나 대단하려나 했거든요. 이번에 남출분들 다 이런 분들 나왔어. 이번에 여자 출연자분들이 너무 막 얼굴도 하얗고 저번 그 해당 기수 때보다 더 이뻐져서 나오다 보니까 야 진짜 너무 다 이뻐졌다 하면서 봤는데, 남자 출연자들이 다 무슨 이렇게 느와르에 나올 만한 그런 얼굴을 갖고 나오시니까 밸런스가 이렇게 또 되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재밌을 수밖에 없는 게 여자 출연자들이 다 매력이 있고 남자 출연자분들은 좀 여자 출연자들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잖아요. 물론 직업은 좋겠죠, 당연히. 이런 외모 이런 분위기인데 직업이 안 좋으면 안 될 거 아니야. 직업들이 다 무슨 전문직 기본적으로 깔고 있고 좋은 학력에다가 막 연봉도 높고 재산도 뭐 무슨 건물이 있고 되게 그럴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보여지는 이미지만 봤을 때는 여자분들이 월등히 더 너무 좋고 이쁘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보통 이렇게 이쁘고 매력적이고 그런 분들이 있고 남자분들이 떨어지면은 보통은 꿀잼 기수였었어요. 여자분들하고 남자분들하고 뭔가 분위기가 대등하거나 그러면은 노잼으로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자분들이 압도적으로 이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거의 다 꿀잼이었어. 저스틴님께서 얼굴에서 전문직이 안 보인다고 하는데 이분 어때요? 미스터 권. 이분 뭔가 전문직 같아 보이지 않나요? 미스터 권님 보고 제가 느낀 거는 미스터 김 보좌관 느낌? 미스터 김이 국회의원이면 여기 미스터 권은 보좌관 있잖아요. 국회의원 따라다니는 보좌관. 보좌관 느낌이 좀 있어요. 정치인들 보좌관. 지금 여러분들이 아까 미스터 김이랑 그리고 미스터 나 이거 보다 보니까 자꾸 채팅에 불법적인 직업 얘기하시는데 불법적인 직업 말고 진짜 뭔가 합리적인 추론해보자는 거죠. 미스터 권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변호사일 수도 있지 않을까? 변호사 느낌이 좀 있어서 변호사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은 여기 11기 영숙씨가 그 자기가 소개팅으로 만날 뻔했던 남자였는데 실제로 한번 본 적이 있고 자기가 펑크내가지고 못 만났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11기 영숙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 폐업한 가게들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들 철물 처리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고물상, 철물점 이런 거 하시는 분인데 그 사업이 되게 잘 돼가지고 돈도 잘 버시고 상당히 능력녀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돈 잘 버시고 이러는 분이 아무나 안 만날 거 아니야. 그래서 남자분이 제 생각에는 그냥 그 평범한 분이 아니라 웬만큼 전문직이거나 아니면은 돈을 잘 버는 그런 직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돈을 잘 버시는 직업이지 않을까. 아무튼 같이 그 부산에서 영숙님은 지금 기억하고 있는데 미스터 권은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아마 미스터 권도 나중에 26기였나요? 26기 영숙이랑 영수가 실제로 부산에서 이렇게 만난 적이 있었는데 뒤늦게 이제 영수가 알아챘었잖아요. 이번에도 뭔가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슈카 느낌 있다. 슈카월드 느낌도 있고 리딩방 좀 웃겼어요. 리딩방. 이제 슈카월드 닮으신 미스터 권님. 미스터 권님이 좀 약간 깔끔하고 덩치도 좋고 반듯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그나마 여자 출연자분한테 살짝 인기가 있지 않을까. 근데 뭔가 말씀하실 때 허당끼도 있고 좀 남성미가 있는 건 또 별개인 게 좀 있어가지고 초반에 인기 있다고 후반으로 갈수록 인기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미스터 권님은 17기 순자씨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17기 순자보다도 이번에 여자 출연자분들이 더 이쁘고 괜찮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좋았다고 인터뷰했거든요. 그리고 또 미스터 권의 특징은 스터디를 많이 하고 취미도 되게 많대요. 그 다음에 그루밍. 여러분 그루밍이 뭐예요? 이분이 맨 처음에 남자 출연자 처음 들어오신 분인데 미스터 강입니다. 미스터 강. 그루밍이 가꾸는 거예요. 근데 미스터 강이 가꾼 거예요? 미스터 강님은 사람 분위기 자체는 3기 영수님 있잖아요. 3기 영수님하고 사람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미용 그런 화장품도 되게 많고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글쎄요, 모르겠어요. 미스터 강님은 나이가 43이에요. 26기 순자님 one pick이라고 그러고 일단 나이가 43인데 나이가 43보다도 많아 보이고 이게 본인이 관리한다고 관리하신다고 하는데 피부가 어둡고 좋아 보이지 않아가지고 약간 인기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미스터 강님은 직업 안 나왔죠? 여러분? 미스터 강님 뭐 스포나 그런 거 없나요? 직업 스포? 이번에 남자분들은 전반적으로 다 고학력자에다가 돈도 잘 버시고 그런 분들이 나왔을 것 같아요. 원래 남자분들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화장품 많거나 이런 분들 잘 없거든요. 아마 능력이 좋으신 분이지 않을까요? 미스터 강 이분도 26기 순자 좋다고 합니다. 26기 순자.
아, 미스터 김은 영어학원 원장이래요? 이분이 영어학원 원장이에요? 영어학원 원장? 이분이 영어학원 원장이라고 합니다. 영어학원 원장. 근데 영어학원 원장인데 책을 6권이나 낼 정도로 그러면은 되게 좀 큰 학원 하시나 보다. 영어 관련 책. 그러니까 교재 6권 썼나 봐요. 교재 6권. 그 다음에 또 얘기해야 되는 게 이번에 나는solo 분석가, 아마 뭐 과학자겠죠. 초파리 얘기하는 거 보니까 분석가, 과학자, 이분이 미스터 윤인데 이분이 5번째로 입장했습니다. 학위 과정을 오래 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박사까지 마치신 분이겠죠, 여러분? 박사까지. 가장 멋있지 않냐고요? 자기소개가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일단은 입장하고 남자 출연자분들 지금 첫인상만 봤을 때는 멋진 분 솔직히 모르겠어요. 없어요. 왜냐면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27기 영수 막 얘기하고 영수 잘생겼다, 영수 몸도 군살도 없고 왕자 있네 이런 거 얘기하다가 여기 아저씨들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잘생긴 분들 모르겠어. 미스터 윤. 미스터 윤은 18기 영자처럼 약간 애교가 많은 그런 여자분이 이상형이래요. 근데 이번에 오니까 26기 순자가 방송에서보다도 훨씬 더 이쁘고 그래가지고 26기 순자씨가 너무 마음에 들고 좋다고 합니다. 26기 순자씨가 인기가 제일 많아요. 근데 미스터 윤님은 학위 과정이 좀 공부를 오래 하다 보니까 결혼이 늦어지고 그랬다고 하는데 보여지는 느낌만으로는 일단 아들 둘 아빠 느낌이에요. 아들 2명 정도 있는 아빠 느낌이어서 모르겠어요 이게. 그리고 나는solo 완전 광팬인데다가 나는solo 10기부터 분석도 많이 하고 통계 막 이렇게 엑셀 수치화 했더라고요. 이 정도로 나는솔로를 정리한 분 처음 봤는데 아무튼 나는solo 정말 광팬이신 것 같아요. 데프콘 형님이 첫인상은 첫인상일 뿐이다 이 말에 궁금증이 생겨가지고 나는solo 10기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출연자들 첫인상하고 최종 커플까지 이어진 사람 그걸 이제 계산을 해봤는데 80% 정도가 첫인상에서 괜찮았던 사람들이 최종 커플까지도 이어졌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분석을 하신 분이 처음이에요. 여태까지 나는solo 광팬에다가 분석하는 사람들은 많았는데 이렇게 미스터 윤님처럼 엑셀까지 해가지고 하신 분은 완전 처음이다. 완전 처음. 솔로솔로님께서 왜 분석을 하나요? 섬마테와 엑셀 생각납니다. 섬마테와 느낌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분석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잘 된 걸 못 봤어요. 이렇게 분석하는 거 좋아하시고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커플 되고 잘 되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뭐 이번에도 커플이 아마 안 되겠죠. 커플이 안 되실 것 같고 엉뚱한 모습, 좀 웃긴 모습들 많이 나와서 재밌을 것 같아요, 이분도. 그 다음에 여기 미스터 제갈. 이분은 특이하게도 성이 제갈입니다. 제갈. 미스터 제갈. 여러분 미스터 제갈님은 이분도 나이가 많으세요. 이분 나이가 44살. 그리고 수영을 한 20년 했대요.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이분도 인기가 없을 것 같아요. 이분도 26기 순자씨 좋아하네요. 이번에 26기 순자 뽑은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한 명이 미스터 제갈입니다. 제갈. 홍콩 스타일 맞아. 홍콩 스타일 좀 있다. 홍콩 스타일. 입 여니까 다들 초랑스럽다고요? 맞아요. 약간 촐랑스러운 느낌이 좀 있긴 합니다. 맞아. 그런 느낌이 딱 있어. 정확해요. 저도 딱 그런 느낌 받았어요. 촐랑스러운 느낌. 그 다음에는 아까 여러분들이 미스터 한 보고 아니 빚이 있는 사람 왜 나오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빚이 있어가지고 빚을 갚느라고 결혼이 늦어졌고 빚을 다 갚고 지금 전셋집 정도는 마련할 정도로 그 정도 된 상태에서 나왔대요. 지금 남자 출연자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밝아 보이는, 색깔이 다른, 가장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이 많이들 알아보려고 할 것 같은 분이 미스터 한입니다. 미스터 한은 놀랍게도 42살이에요. 저보다 형이에요. 저는 대학생인 줄 알았어요. 정말 제가 농담이 아니라 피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한 20대 후반, 물론 20대 후반 아니겠지만 30대 초반, 사회초년생 이런 분 나온 줄 알았는데 정말 놀랍게도 초동안 42살입니다. 42살. 미스터 한 직업이 뭐예요? 자동차 세일즈맨이요? 자동차 세일즈맨? 과연 어떨라나 모르겠네. 인기가 많을까? 미스터 한 씨가 자동차 세일즈맨이신데 이번에 여자 출연자분들이 다 눈이 높은 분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외모는 가장 어떻게 보면 어려 보이고 여자분들한테 호감을 느낄 만한, 여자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외모인데 직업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과연 정말 자동차 세일즈맨이면은 여자분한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나마 여자분들이 알아보려고 할 사람이 미스터 한일 것 같습니다. 미스터 한. 이거 약간 여러분들이 저를 욕할 수도 있는데 미스터 한 약간 제가 봤는데 블락비의 그 랩하는 남자 있잖아요. 지코 말고 살짝 그런 느낌 있지 않나요? 표정이나 분위기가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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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피오 피오 느낌 좀 있지 않아? 아니 표정이나 약간 그런 느낌이 피오 느낌 좀 있어. 피오 느낌. 약간 그 이분 분위기랑 약간 표정이나 표정 이렇게 웃거나 말하실 때 이런 표정 자체가 피오 느낌이 좀 있어. 77님께서 남자 출연자들이 너무 이상하다고 하는데 이게 너무 이분들이 임팩트가 컸죠. 물론 외모를 갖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안 되지만 껌 씹고 등장하고 그런 게 어딨어. 그리고 한 분은 또 올백으로 <laughs> 이게 좀 그래요. <laughs> 여자분들은 다들 유학 갔다 오고 엘레강스한데 남자분들이 너무 다음 주 스펙을 봐야 알겠지만은 이게 매칭이 서로 맞나 싶을 정도로 이해가 안 되는 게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번에 남출들은 항상 요즘에 보면은 출연자들이 약간 홍보 목적으로 나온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있었는데 이번에 남출들은 홍보 목적으로 생각 드는 분들이 한 명도 없어요. <laughs> 그쵸? 이번에 남자 출연자들은 홍보 목적으로 나왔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아. 다들 진짜다. 다들 진심이고 진짜인 사람들만 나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